안녕하세요. 꽃님애미 전은주입니다. 맥주도 참을 만큼 너를 사랑하니까. 임신 기간에, 임신 기간에, 어, 엄마들은, 예비 엄마들은 굉장히 많은 걸 참아야 되죠. 맥주도 참아야 되고 커피도 참아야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가려움증을 참아야만 했어요. 한포진에 <laughs> 걸렸는데 임신했을 때는 피부과 약이 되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냥 너무너무 간지러웠는데 긁을 수가 없으니까, 어, 긁을 수, 아, 약을 바를 수가 없으니까 정말 손톱 밑에 피가 맺히도록 <laughs> 막 긁었었어요. 그랬던 기억이 나서 아기 낳았을 때 아기만큼 참 신기하게도 아기를 딱 낳고 나니까 그 한포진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아기만큼이나 한포진 <laughs> 사라진 게 반가웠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실컷 약 바를 수 있을 때 되니까 안 간지럽더라고요. 어, 꼭 무언가를 참아야 되는 임산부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한테, 어, 재미있는 그림책 에세이 읽어드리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맥주도 참을 만큼 너를 사랑하니까. 오늘 읽어드릴 페이지는 엄마의 사전이라는 제목이에요. 백삼십칠 쪽. 엄마의 사전에는 세상 사람들과 뜻이 다른 단어들이 가끔 눈에 띕니다. 모성애. 아기가 잠잘 때 가장 강하게 불타오른다. 체력. 사랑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체력. 사랑이 없을 땐 체력이라도. 벌레. 강해서 잡는 게 아니야. 널 위해 잡는 거야. 쳇바퀴를 굴리다. 이렇게 쳇바퀴를 굴러가는 시간이 엄마에게는 어떤 뜻이냐면 그동안 내가 자란다는 것. 엄마는 쳇바퀴를 굴리는 지루하고 어쩌면 끝없는 되풀이 되는 일들 속에 있지만 그 사이에 너는 잘하는구나. 그런 뜻이죠. 갈등. 아기가 잘 때 나도 잘까? 아니면 놀까? 외롭다. 스물네 시간 함께 있기에 가장 진하게 느껴지는 것. 기도. 날 위해서보다 널 위해서 하게 된다.
상처는 무슨 뜻이게요? 상처. 잊어버린 줄 알았던 어린 내가 자꾸 꺼내놓는 것. 자존심. 어떨 땐 애가 있어서 자존심이 상하고 어떨 땐 애가 있어서 자존심 세우고. 사랑한다. 그래서 자다 말고 일어난다. 찬란하다라는 말은 이런 뜻이라고 생각해요. 찬란하다. 그때가 제일 좋을 때야. 다들 부러워한다. 어린 엄마의 이 순간. 아이들이 엄마들이 생각하는 엄마에게 똑같은 단어라도 엄마에게는 이렇게 다른 뜻의 단어가 있다면 아이들에게는 어른들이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듣지 못하고 어른들이 하는 말을 자기들만의 사전으로, 사전으로 비추어서 해석해야 되는 말들이 있대요. 그런 말들 모아놓은 그림책 한번 보실래요? 이거 제가 써놓은 거, 제가 골라놓은 건 이런 거예요. 아이들이 본 어른들의 말사전, 아이들이 보기에 어른이 이렇게 말할 때 속뜻은 이런 것이다 하고 정리해놓은 그림책. 이제 이런 새로운 용어쯤 익숙하게 쓰셔야 한답니다. 하하하. 바로 아빠에게 물어 보렴 신비한 어른 말사전입니다. 아빠에게 물어 보렴 신비한 어른 말사전, 다비드 칼리 글, 노에미 볼라 그림, 황연재 옮김, 책빛 출판사에서 나왔어요. 이 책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어른들은 참 이상해요. 어른들은 언제나 알아듣기 어렵게 말해요. 그래서 어른들과 이야기하면 오해가 생기기 쉬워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바로 여기 내가 오랫동안 어른들의 말에 귀 기울여 만든 신비한 어른말 사전이 있어요. 어른말 사전은 여러분들은 무슨 뜻인가 생각해 보세요. 글쎄 생각 좀 해보자. 이 말은 무슨 뜻일까요? 글쎄 생각 좀 해보자. 와, 아빠가 생각 좀 해본다고 하셨으니까 아빠가 허락하실지도 몰라. 아빠가 내 말을 들어주실지도 몰라. 이런 뜻일까요? 어른들이 우리에게 지금 어떤 상황에서 아빠가 그 얘기를 했냐면요. 아빠, 강아지 키우면 안 돼요? 그랬더니 아빠가 글쎄 생각 좀 해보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어른들이 우리에게 곧바로 안 돼 하고 싶지 않을 때, 그때 우리가 흔히 듣는 말이에요. 사실 진짜 뜻은 안 된다는 뜻이에요. 뜻, 안 돼. 글쎄 생각 좀 해보자. 아빠의 이 말은 안 돼 라는 뜻이래요. 그러면 아빠한테 물어보렴. 이건 무슨 뜻이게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아이가 엄마한테 물었어요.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엄마? 그랬더니 엄마가 아빠한테 물어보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엄마 지금 당황했어. 엄마 지금 당황해서 막 팔이 이렇게 꼬였어요. 아빠한테 물어보렴. 아빠는 엄마한테 물어보렴. 아빠한테 뭔가를 물어보면 종종 이런 말을 들어요. 아빠, 엄마한테 물어보렴. 엄마한테 물어보면 이런 말을 듣지요. 아빠한테 물어보렴. 아빠와 엄마는 우리를 탁구공처럼 서로에게 보내요. 하지만 우리는 아무리 왔다 갔다 해도 답을 얻을 수가 없어요. 동성애자가 무슨 뜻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빠는 엄마한테 물어보렴? 이러고 엄마는 아빠한테 물어보렴? 이렇게 얘기합니다. 뜻은 무슨 뜻이냐면 몰라도 돼. 어른들이 우리들의 질문에 답을 찾기 어려울 때 자주 쓰지요. 물론 어른들은 정답을 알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바라보는 엄마 아빠 말 통역 사전입니다. 아빠한테 물어보렴. 신비한 어른 말 사전. 제가 이 책에 써놓은 거는 어떤 건가요? 보여드릴게요. 읽어드릴게요. 왜긴 왜야. 여러분들 이 말 자주 아시죠? 왜긴 왜야. 이건 어른말 중에서도 가장 속 터지는 말이에요. 왜긴 왜야. 다음에 왜 그런지 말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에겐 이게 다예요. 그걸로 끝이에요. 그리고 매 이 책의 맨 마지막에는 이 말뜻이 나와 있습니다. 크면 다 할 수 있어. 무슨 뜻이게요? 뜻. 강아지는 역시 안 돼. 너 크면 너네 집에서 네가 키워. 우리 집에서는 <laughs> 너로 충분해. 저는 이 말까지 합니다. 너로 충분해. 우리 집 강아지는 너 한 마리면 돼. 한 가지 위로, 이 책을 읽으면서 한 가지 위로가 되는 거는 아, 유럽 부모도 <laughs> 마찬가지구나 하는 것이었답니다. 아빠한테 물어보렴. 이렇게 어른들이 하는 말을 사전으로 특별히 설명을 더 해놓은 책이 또 있어요. 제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책인데요. 꼬마 안데르센의 사전입니다. 이 책은 어, 로그프레스 출판사에서 나왔는데요. 글은 공살루 엠 타바리스, 그림 마달레나 마토주. 마달레나 마토주 작가 책 너무 좋아요.
표지를 보면, 표지를 보면 지금 어떤 아이가 커다란 종이를 펼쳐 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단어게요? 이 단어는 지도예요. 지도. 지도인데 지도의 뜻은 목적지까지 잘 알려주는 종이. 그게 아니고요. 여기에서 말하는 지도는 이런 뜻이래요. 지도는 눈앞의 것을 보지 못하게 하는 종이에요. 크게 펼쳐둔 지도는 도시로부터 나를 숨기죠. 지도를 눈앞에 펼치고 여행하는 건 마치 눈가리개를 하고 여행하는 것과 같아요. 요즘 아이들은 어쩌면 이 그림이 무슨 뜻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커다란 지도를 펼치지 않고 우리는 스마트폰에 있는 맵을 켜니까요. 하지만 무언가 우리가 정확하게 그곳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 가장 정확한 길을 알려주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것이 어쩌면 내 눈을 가리고 있는 건지도 모른다. 이거는 실제로 이렇게 커다랗게 내 얼굴을 가리는 지도건 아니면 작은 앱이건 앱 지도건 똑같은 거 아닌가? 여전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지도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 이 저는 이 단어도 좋아해요. 줄어든다라는 단어. 과연 무슨 뜻일까요? 줄어든다. Decrease. 소음이 줄어들면 고요함이 늘어나요. 빛이 줄어들면 어둠이 늘어나고요. 뭐든 하나가 줄어든다면 다른 하나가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이런 뜻입니다. 뭐든 하나가 줄어들면 다른 하나가 늘어나고 다른 하나가 늘어나면 또 다른 거 하나는 줄어든대요. 다른 단어들도 너무 좋고 예쁜 뜻 많은데 나중에 이 책은 나중에 제가 다시 또 보여드릴게요. 오늘 정말 이 책 두 권 다 너무 강추. 아니다, 세 권 강추예요. 세 권. 이렇게 세 권 강추. 맥주도 참을 만큼 너를 사랑하니까.